너만 빼.
나 홀로 당신을 맘에 담았죠. 꿈속에 수천 번도 더 입맞췄죠. 가끔 문 밖 지나 당신을 봐요. 그대 나를 찾고 있나요? 눈을 보면 알아요. 미소를 보면 알아요. 난 당신만을 원해. 내 팔 활짝 열렸죠. 그대의 말 한마디 모든 게 다 멋져요. 당신께 말하고 싶어. 사랑해요.
어, 새 왕을 사랑하나 봐.
아, 무슨 헛소리야. 버겐들은 감정이 없어.
네가 잘못한 거 아니야? 아닌 거 같은데? 뭐해? 가자.